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이젠 안두지롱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금 한 칸 협공에서 백이 한 칸을 뛰고 이렇게 협공을 해서 넘어가는 정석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형태인데요. 이곳을 이제 뻗고 잇고 뚫을 때 이쪽을 뻗는 것이 그동안의 상식이었어요. 그럼 흑이 잇고 막게 됩니다. 일단 이렇게 두었을 때 이제 쌍방 누가 뭐 많이 나쁘고 그런 거는 아니고요. 다만 여기서 인공지능은 끼우는 수를 추천을 합니다. 이 끼우는 수는요, 사실은 인간 사회에서는 이게 안 된다고 판명이 났던 건데 인공지능은 이게 끼우는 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흑으로 응수하는 법을 요즘 사람은 두지 않습니다. 자, 우선 흑이 이쪽으로 끊어준다면 있습니다. 빠진 것보다 약간 득이라고 보는 건데요. 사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흑은 손을 빼거나 이쪽을 막아가서 호각의 진행이 됩니다. 다만 이전의 상식은 끼우는 수는 끊어서 곤란하다라는 거였는데요. 자, 백이 잇고 막을 때 뚫게 됩니다. 자, 지금의 상황은 백이 일단 이 끊는 수를 노리고 있고요. 흑은 이 젖히는 수를 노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 흑이 이쪽을 X를 이제 보강을 하면서 젖히는 수를 노리기 위해서 이 단 젖히는 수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백은 끊게 되고요. 이때 단수를 치고 돌린 다음에 이어서 이쪽에 젖히는 수와 이쪽에 젖히는 수를 맛보기로 해서 곤란하다는 것이 그동안 사람들의 생각이었습니다. 자, 백이 B쪽을 받는다면 어떨까요? 흑은 젖혀가게 됩니다. 이때 하변이 대책이 없습니다. 단수를 치고 미는 것은 단수 한 방이 너무 아파서 안 되고 뻗어야 하는데 막으면 아무래도 백이 조금 힘겨운 싸움이겠죠. 근데 놀랍게도 하변을 단수치고 우측을 버틴다고 합니다. 자, 젖혀보겠습니다. 석점이 곤란해 보이지만 젖혀서 계속해서 버텨갑니다. 이때 흑이 곤란합니다. 우선 나가는 것은요, 민 다음에 젖히고 민 다음에 잇게 됩니다. 흑이 지금 백이 이 선을 기어서 기분이 나쁘지 않냐라고 할 수가 있지만 백은 지금 양쪽을 아주 멋지게 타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선수를 잡았고 중앙 세력은 생각보다 이 끊기는 맛이 조금 남아있어서 별게 없습니다. 흑이 망한 모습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흑은 석점을 잡기 위해서는 이 단을 젖혀야 합니다. 이때 끊고 잡게 됩니다. 자, 이 진행은 사실 인공지능이 나오기 전에는 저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변화였는데요. 백이 많이 좋습니다. 여섯 집가량 좋은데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 석점을 잡았지만 백이 양쪽을 다 두고 있고 선수를 잡았습니다. 무엇보다 돌의 효율에 굉장히 인공지능이 민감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게 돌이 이렇게 뭉치고 있어요.
즉 이렇게 돌리는 사이에 돌리는 사이에 X 두 개를 놓은 거잖아요. 백은 그 사이에 이 돌과 이 돌을 갖다 놨는데 석점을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X와 동그라미의 교환이 너무 손해라서 흑이 좋지가 않습니다. 인간의 <laughs> 판단이 틀린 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뒤로 돌아가서 본다면 결국은 끼우는 수는 성립하는 수고요. 흑은 뿌리를 끊는 수는 이제 없습니다. 뿌리를 끊지 않고 이쪽을 끊고 두는 것이 요즘 달라진 형태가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